보시면 여기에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무게가 조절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돌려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이십, 사십 킬로그램까지 가능한 걸로 샀어요.
운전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거 수건, 수건은 근데 왜 챙겨오는 거야?
가장. 와, 하트다. 그치? 돌하트. 추워. 그냥 들어가나? <laughs> 귀여워.
들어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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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.
들어가자.
편한 자리 없는데? 어이 그래. 어? 너무 쉽게.
안 돼. 싸우지 마. 화장실이 어디에 있나요? 화장실이요? 화장실만 갔다 오자.
어, 갔다. 음식 시켜놓을게.
안녕.
어디? 그래?
일단 시켜봐.
어. 잠깐만.
그 치우는, 치우는
우리 그때 이거였지? 계란 세 개 굽는다? 네 개 구울까?
후라이 그냥 해먹는 거야?
응. 이게 식용유야?
내가 할게 너무 못하잖아.
하나, 둘.
응? 잘도 되겠다. 야. 다 눌러붙어서.
터졌는데?
맛있어.
음.
나 터진 거 싫어.
그럼 내가 먹을게.
그런 뚜껑이 없어요.
뚜껑으로 해야 된다고?
우와.
밥은 어떻게 하나 더 드릴까요?
어, 아니요.
괜찮으시겠어요?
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비켜서 찍어야지. 탈모 아니야?
아니, 좀, 좀 더 앞으로 당겨야 돼.
이거 거꾸로 한 것 같은데.
왜, 왜 이렇게 못생겼?
못생겨서 마음에 안 들어. 진짜 웃기게 생긴.
저녁에 진짜 예쁘긴 하다. 밤 열 시까지니까.
그럼 자리를 뭐 먹을 거 나오면 자리를 일로 옮길까?
어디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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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여기니까.
아, 아니, 그, 가, 여기 불편하잖아.
아 근데
여기 불편해? 오빠?
아니 아니 난로 있어가지고.
그러면? 아이, 추워?
난 안 춥지.
강아지한테 못되게 못하잖아. 근데 그 공으로 공 놀아주려고 하다가 걔 몸 떼었어. 띠띠띠 근데
엄청 세게 맞았잖아. 뻑 그래가지고 걔가 <laughs> 모르겠어.
왜 그랬어?
아, 나는 진짜 놀아주고 싶어서 어,
아 공이 밖으로 나와가지고 그걸 안으로 넣어주다가
충격받았어.
멍멍이 간식.
멍멍이가 멍멍이 샀습니다. 너무 귀여워서.
이제 유튜브 하기로 했어?
해야지, 하긴. 귀여워.
어? 똥꼬 안 닦았어. 똥꼬 닦아야지.
똥꼬?
왜냐면 내가 또 들고 타야 돼서 똥 묻으면 어떡해.